이게 낙지.
천천히 가면 돼요. 너무 좋다.
네.
침대칸이라 그래서 지금 가서 한숨 자려고 그러는데 모르겠네요. 재밌네요. 앞에 배가 보입니다. 앞에 저 배인가 봐요. 퀸제누비아. 퀸제누비아. 이게요. 앞에 보이네요. 맞아. 저 배 타나봐. 배가 커. 엄청 큰데? 배가 커서 멀미 안 한다 그러네요. 엄청 커. 신대칸입니다. 504호로 가시면 돼요.
속도가 너무 빨라서 무섭다.
꼭 시골 가면 이런 달력은 꼭 있어야 되고. <laughs> 엄마가 웃는다 옆에서. <laughs> 이것도 엄마가 그리신 난. 아, 엄마 그림 너무 잘 그리시는데 지금 안 하시니까 너무 속상하다. 우리 엄마가 국전에 내보내서 이거 장려상인가 탔던 글씨. 계속 하셔야 되는데 너무 아깝다.
주차 타고 갖다 세워놓으면 돼.
와, 네. 낙지 가게만 모여있다 그래서 한번 와봤어요. 끝이 없다, 끝이 없어, 낙지 가게가. 어머, 낙지 좀 봐. 낙지다. 엄마 들어가, 계단에. 되니까 엄마? 당연히 나오지. 나 이거 연포탕이 너무 좋더라. 이게 신기하다.
<laughs> 이거 뭐냐?
낙지탕탕탕. 음식 되게 깔끔하게 나온다. 샐러드도 맛있겠다. 나도 게장 먹어야겠어. 도망가 버렸어. 어떻게 비벼 먹지 얘를?
그냥 그냥 놔둬 그냥.
여기다 비벼? 진짜 낙지는 많이 나온다. 정말로. 안 나와? 낙지는 많이 나온다고. 낙지 골목, 무안 뻘낙지 골목. 낙지가 싸고 양이 많이 나왔습니다. 우리 너무 잘 먹었어. 진짜 시골이다. 와, 이거 시골에 이 나무랑 다 기억난다.
기억나요.
시골 담장.
이제 그만 따세요.
네.
예, 그만하세요. 왜냐면, 예, 왜냐면, 예, 한 번 먹을 만큼 해지 더 따면 또 먹지도 못해 아까워.
네, 네, 네. 지금 참기름이랑 양파랑 상치랑 열무김치랑 쌀이랑. <laughs> 예전 어렸을 때 30년 전에 놀러 와봤을 때 이 나무가 그때는 어마어마하게 컸었는데 당산나무인가? 당산나무랍니다. 아, 시골 너무 좋다.
시골 마을에 가면은 언제나 이렇게 마을을 지키고 있는 커다란 나무, 당산나무. 내가 어렸을 때는 엄청 큰 것 같았는데 지금 보니까 그렇게 크진 않아 보이네. 와, 엄청 크구나. 마을의 경로당.
더우면 그래.
응, 마음이 너무 급하셨어.
응. 그 얼른 뭔 일을 해버려. 그때그때 이렇게 하고 끝내야지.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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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쓸 일이 아니야.
아유, 새벽시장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두 개랑 조그만 거 하나 더. 예. 아, 됐네. 예, 고맙습니다.
횟감은 아니고 탕 끓여 먹어야. 자기야, 우리 가는 데가 고창 서창 서울 시니어스실버타운 지금 가보려고 갑니다.
고창.
엄마도 걱정돼서 가보기도 하지만 여기 고창 느낌이 좋은데요?
좋다, 동네가.
오, 굉장히 쾌적하고 멋있을 것 같은데?
소나무 숲도 되게 예쁘다.
저기 높은 사지 뭐지? 굉장히 높은데? 이쪽으로 와본 적이 없으니 뭐.
있습니다.
와, 동네가 너무 예쁘다.
여기도.
진짜 예뻐요. 아, 아까 투어하는 모습을 안 찍었구나.
김치도 어머니 안 매운데? 아니야, 김치도 안 매워.
당당하게, 엄마 가자.
저녁에 청국장찌개랑 콩나물 김치죽, 이거 오징어 삼겹살 불고기.
실버타운. 저기가 지금 식당에서 점심을 먹고 바로 아파트를 나오면 이렇게 바로 병원. 병원이 이렇게 가까워서 너무 좋다.
시니어타운 안에 파크 골프장.
치는 사람이 없어.
지금 이렇게 뜨거운 시간에 누가 치겠습니까?
그 1번 홀, 2번 홀, 3번 홀 이렇게 해가지고 치고, 저기 그 저기 구멍 있잖아. 거기다 집어넣고 하는 거네.
나는 그건 안 해봐서 모르겠다.
이게 다 편백나무 숲이야. 네. 단풍나무다 이게 다.
아, 이게 유명한 거기 백양사야?
백양사 단풍나무길이다 이게.
아, 그렇군요.
와.
얼떨결에 여기까지 왔습니다. 오, 여기가 백양사 단풍나무 입구라고 그러네.
야, 우리 천천히 갈 거다. 우리 먼저 지나가는 거다.
예쁘니까 구경하고 갑시다.
여보 너무 예쁘다. 어우, 백양사 대박.
대박.
저 산 봐.
오, 진짜 예쁘다. 오, 너무 아름답다 진짜. 오. 자기야, 나 너무 웃긴 거 봤어. 저거 1,000원이야, 10,000원이야?
1,000원이야.
<laughs> 누가 흘렸나 봐.
대박이다, 완전 대박.
아, 백양사에 와봤는데 너무 좋네요. 생각보다 너무 아름다워서 와우. 자기가 백양사 알고 와서 너무 좋다. 난 몰랐거든.
아유, 백양사가 얼마나 유명한지.
어, 진짜?
여기 단풍하면 백양사 아니야.
어, 나 몰랐지 왜? 백담사를 알지.
백담사는 저기 설악산 쪽이고.
그러니까 그때 거기만 가봐가지고.
저기 템플스테이 하는 데네.
와, 우리 템플스테이도 해보고 싶다.
아유, 어머님이랑 같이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백양사. 기가 막히다, 산이. 천천히 가면 돼요. 너무 좋다. 어우, 뒤에 산이 정말 예술이네.
여기 템플스테이 해보고 싶다.
이거 템플스테이 하는 사람들 방이야, 이거.
응, 템플스테이 해보고 싶다.
백양사. 와, 이렇게 예쁠 줄이야. 여기 북이에요, 북. 대북.
아, 멋있다. 이렇게 와서 촬영해도 돼?
여기 큰 절이네, 큰 절.
와, 진짜 멋있다. 와, 아름답다, 진짜.
아이고, 백양사. 생각보다 너무 이쁜데.
아, 길을 넓혔구나. 아직 나오는 중. 드셔.
맞아요.
엄마 드셔.
아, 이거 그거네.
홍어가 또 나와서 남편이 뺏어가. <laughs> 못 먹게. 이 밤에 타게 된 KTX. 근데 텅 비었는데 왜 매진이지? 이거 KTX 아니고 SR. KTX와 SR을 모르는 사람.
왜 이렇게 무거워 보여? 우리 이 새벽에 도착했지요?